아, 무말도안 하고 먹기만 할 거야? <laughs> 너무 맛있어. 아이고. 아이고. 아니야. 엄마 빼 줄게. 아이고. 음. 너무 지게 먹네. 우리 어떡헤 아이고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에헤헤. 나오게 해 줄게. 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야? 냠냠냠. 목말랐어 그치 냠냠냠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이 봐다 <laughs> 먹었어 이제 없어 이제 앞사다 먹었어요 주세요 <laughs> 응 한번 짜줄게 <laughs>